국제의료복지대학 그룹은 천구백십 년 후쿠오카현 오카와시의 한 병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 이후 백십 년 이상의 긴 역사를 거쳐 의료, 복지, 교육의 복합체로 성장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의료복지 전문직 양성과 지위 향상을 목적으로 일본 국내 최초로 의료복지 종합대학교를 개교. 각 분야 일 인자에 의한 교육으로 세계적으로 활약할 수 있는 의료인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캠퍼스는 도치기현, 지바현, 도쿄도 미나토구, 가나가와현, 후쿠오카현의 다섯 군데에 위치하고 의학과 간호, 재활, 의료경영, 복지 등의 분야에서 만 천여 명의 학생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팀 의료, 팀 케어를 배울 수 있는 관련 직종 연계교육, 외국의 의료 현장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해외 보건복지 사정 등을 학습의 중점으로 의료복지 전문직 양성에 있어 전후의 일본에서 가장 성공한 대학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학부 및 학과, 의학부, 약학과, 간호학과, 물리치료학과, 작업치료학과, 언어치료학과, 의학검사학과, 식이능치료학과, 방사선 정보과학과, 의료복지경영학과, 심리학과, 의료경영학과, 요양복지특별전공과. 이천십칠 년에는 의학부를 개설했습니다. 각국 정부 혹은 대학교에서 추천받은 성적 상위권의 우수한 유학생이 전액 장학금 제도로 입학. 학생 일곱 명 중 한 명이 유학생인 글로벌한 환경을 실현. 영어로 진행되는 수업, 그리고 국내와 해외에서의 풍부한 임상실습 등 지금까지는 없었던 선도적인 의학교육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캠퍼스 내에는 세계 최대급인 시뮬레이션 센터를 설치, 컴퓨터 제어 시뮬레이터를 활용하여 수준 높은 진료 능력을 키웁니다.
의사 국가시험에서는 일본 국내 의과대학 팔십이 개교 중 일 기생 및 이 기생 둘 다 이 년 연속 이 위라는 전국 톱클래스의 합격률을 달성했습니다. 후쿠오카현에는 자매교인 후쿠오카 국제의료복지대학이 있습니다. 아름다운 경관과 도시기능을 겸하고 있는 후쿠오카에서도 인기 있는 해안지구에 위치하며 간호 및 재활 등 이 학부 육 학과를 설치, 서일본 굴지의 의료계 종합대학교로서 전문성 있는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국제의료복지대학 대학원은 보건의료 분야에서는 국내 최대급 규모를 자랑하며 사회인에게도 충분한 연구 환경을 제공하는 유례없는 대학원입니다. 간호학이나 재활 분야를 비롯하여 생식보조의료와 유전상담, 의료경영 등 새로운 분야를 차례로 개설하고 사회의 요구에 부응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학생을 받아들이고 유학생을 위한 수업료 감면 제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공중위생 전문직 대학원을 개설, 의학부와 연계하여 크게 변모해가는 국내외의 공중위생 분야와 의료복지 분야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인재의 양성을 목표로 합니다. 부속 및 관련 시설. 우리 대학은 여섯 개의 부속병원을 중심으로 약 육십여 개의 관련 시설을 운영, 교육, 의료, 복지가 서로 밀접하게 연계하면서 지역사회에 공헌하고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시설을 몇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제의료복지대학 나리타 병원은 의학부 본원으로서 이천이십 년에 개원했습니다. 첨단 기술을 구사하여 정확한 진단 및 치료를 실천하는 것뿐만 아니라 정기검진이나 건강검진을 담당하는 예방의학센터도 병설하여 지역사회의 건강생활화를 서포트합니다. 그리고 아시아에 거점을 둔 병원으로서 해외 대학교나 의료기관 사이에서 연계 거점이 되는 센터를 설치, 해외에서 입원한 환자를 위해 국제 라운지를 설치하고 각국의 문화를 배려해가며 세계 톱클래스의 의료 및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국제의료복지대학병원은 구급의료 및 주산기 의료를 비롯한 지역 기관병원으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산노병원은 일본에서 가장 유명한 역사 깊은 프라이빗 병원으로서 정재계를 비롯해 저명인사들이 자주 이용하는 병원입니다. 또한 출산의 산노라고 불릴 정도로 산부인과로 유명한 곳으로 근처에 산노 버스센터와 더불어 질 높은 주산기 의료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국제의료복지대학 미타병원은 도쿄 도심부에 소재하며 암 치료를 중심으로 충실한 진료체제를 자랑합니다. 일본 국내 병원 중 국제의료기능평가기관 제이씨아이 인증을 가장 높은 점수로 취득했습니다. 그룹 발상지로서 백십 년 이상의 역사가 있는 다카기 병원, 급성기 중핵병원으로서 지역 의료에 공헌하고 있습니다. 원내에 후쿠오카 시뮬레이션 센터를 설치, 최첨단 시뮬레이터 기기를 사용하여 의학부 또는 오카와 캠퍼스 학생들이 최신 의료 기술을 습득합니다. 그룹 창립 백 주년 사업으로 개원한 후쿠오카 산노병원. 질 높은 의료를 제공하는 선도적인 병원으로서 국내는 물론 글로벌도 의식해가며 병원을 성장시켜갑니다. 우리 그룹은 각 시설에 수준 높은 기기를 구비하고 적절한 진단과 환자에게 부담이 적은 검사 및 치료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료기기 관련 기업들과 공동연구 등 임상과 새로운 기술의 연계에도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의료기관뿐만이 아닙니다. 천연온천 대욕장이나 풍부한 재활 프로그램을 갖춘 요양노인 보건시설, 퍼스널 케어를 중시한 유닛형 특별양로원, 자립이나 사회참여 촉진을 지원하는 장애인 지원시설, 그리고 중증 심신장애아 및 장애인을 지원하는 일본 유수의 발달지원센터, 또한 감정 분야 질병으로 인해 사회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아동에게 심리치료를 제공하는 시설, 국가인정 어린이원 등을 운영, 아동부터 어르신까지 지역 주민들의 건강과 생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국제협력. 국제협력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각국에서 여러 프로젝트를 실시하고 그 외에도 의료복지 관련 분야의 인재 육성을 위해 의사를 비롯하여 간호사, 방사선기사, 임상병리사 등 의료 관계자들을 연수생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세계 의학교육에 있어 필요한 과제나 아시아 의료 수준의 향상에 대해서 논의하는 심포지엄을 정기적으로 개최하는 등 국제교류 사업도 적극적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몽골에서는 본교와 학술협정을 맺은 몽골 국립의과대학의 창립 팔십 주년을 기념하여 양 대학교 공동으로 열리는 의료 심포지엄을, 베트남에서는 일본과 베트남 외교관계 수립 오십 주년을 기념하여 본교와 국립초라이병원 및 호찌민시 의과약과대학과 공동으로 국제의료협력 심포지엄을 개최했습니다.
국제의료복지대학은 아시아 각국의 우수한 인재들이 일본에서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일 년에 십억 엔 규모인 장학금 제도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시아 각국을 중심으로 백 명 이상의 유학생이 입학했습니다. 또한 의학부에서는 이천십칠 년에 개설된 이후 지금까지 약 백오십 명의 유학생이 수업료와 교재비, 생활비 등 유학생활에 필요한 비용 모두를 지원받는 전액 장학금 제도로 입학했습니다. 저희는 일본에서 수준 높은 의료기술을 배운 유학생이 모국의 보건의료 분야 발전을 위해 기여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일본, 그리고 세계를 위하여. 국제의료복지대학은 교육, 연구, 그리고 의료를 통해서 사회공헌을 실천해 나가겠습니다.